야, 오늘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우리 오늘 엄마 그거 샀어.
왜, 왜?
물린디.
이게 뭐야? 오늘 우리 엄마 그거 사왔을 거야. 물린디. 물린디.
어, 야, 너 두피가 이렇게 따뜻하냐?
쟤 오늘 머리 안 감아서. 머리 감기 귀찮아서 미용실 간 거야.
맞아.
근데 머리, 머리 안 감았지?
어쨌든 감았잖아. 괜찮아. 야! 우리 집 우리 기가지 설치하고. 진이야, 백칠십 원 들어줘.
얘들아, 무시하자.
안녕하세요. 매운 닭발 전문점 아씨 닭발입니다.
저희 통닭발 하나 갖다 주세요.
아씨 닭발이요?
예.
여보세요?
네.
아씨 닭발이요? 아니면 직화 통닭발이요?
어, 뭐가, 뭐가, 뭐가 달라요? 아, 그러면 그냥 아시닭발로 하나 주세요. 이거 두 팩 주는 거 맞죠?
결제 어떤 걸로 하세요?
저희 현금인데 아시닭발 두 팩 주는 거 맞죠? 하나에?
예, 맞아요.
네, 그럼 그걸로 갖다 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엽기 떡볶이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입니다.
저희 엽기 떡볶이 어, 그 착한 맛으로 하나 갖다 주세요. 소시지 추가요. 현금이요. 예.
삼천 얼마야? 계산해.
삼천이만 원. 아니,
삼만 이천. 삼천이만 원.
예, 어떤 거 드릴까요?
교촌 허니콤보 하나 갖다 주세요.
예, 배달 이천 원 이만 원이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스크림 먹어서.
나!
자, 자, 자! 어!
가위바위보!
나다! 가위바위보!
야, 가위바위보! 예! 가위바위보!
웃기겠다. 이러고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개웃기겠다.
좀 웃기겠다. 다섯 명 짜르르 앉아있죠.
왜 저래? 왜 내 말이 네가 요약해? 방금
오빠랑 나 화장실 정리했다.
진짜 이거 봐.
야, 너 이거 왜 색깔별로 있어? 이거 요즘에 이거 그거 아님?
뭐?
그 애들 다 쓰는 거? 발라봐야지.
그래.
발라도 돼?
그래.
야, 이거 개 이쁘다.
왜?
야.
왜?
나 이거 줘.
아, 뭘 줘야.
야, 이거 개 이뻐. 이거 나 있는데 이것도 이뻐.
떨어졌어? 니 빨리.
아빠!
음식 왔어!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너무 크지 않냐?
자르게 너 그럼.
야, 너 뭐, 아, 아기들 요리 교실이냐?
짜잔. 아. 뭐야? 야 빨리 너, 아, 너 아빠들이 빨리 줘.
아빠!
아빠 다 왔어. 아빠 다 왔어. 아빠 다 왔어.
그거 아니야?
이거 이거 빨리.
물이 생겼어. 그냥 먹어도 돼.
두두두두두두두.
아, 뜨거워. 야, 못 먹겠다. 야, 지금 못 먹어. 지금 못 먹어. 너무 뜨거워.
잘 먹고 있는데?
아, 팔 좀.
아, 장갑을 끼고서 젓가락 먹어도 되는구나. 뭐지? 여태까지 계속 장갑 빼고 젓가락 장갑 장갑 끼고 그랬네.
아,
아, 웃겨라.
나 옥동자 저렇게 먹는 애들 싫어.
아, 나도!
다 같이 먹어야지. 저렇게 먹으면 못 마셔.
나 저렇게 먹는데?
어, 뭐야? 어, 딸기 뭐야?
딸기.
아,
야, 우리 쟤네 게임하는데 우리도 코너 갔다 올래?
그래.
진짜 짜증나서 죽겠어.
음.
현재 시간 세 시 삼십삼 분 정도 되고요. 저희는 지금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미나야, 너는 공기와 맞닿아야 쫄깃.
어, 알아. 근데 좀 이렇게, 이렇게 계란? 그리고 이랑 참 이거 뭐 얼마나.
계속 계속.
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제 이름입니다. 제 꿈은 장차 커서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다.